여러분, 요 문제 왜 이렇게 많이 틀린 거야? 자, 보세요. keep이 나오면 딱 떠올라야 돼. 그렇죠. keep 목적어 형용사가 바로 떠올라야지. 선생님, 오형식 동사 keep을 얼마나 많이 강조했었어. 그쵸? 목적어를 형용사 상태로 유지하다. 우리 make란 동사처럼 you make me happy가 맞습니까? You make me happily 가 맞습니까? 그렇죠. happy가 맞는 것처럼 keep도 목적어 나오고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형용사가 누굽니까? 그렇죠. secure죠. 여러분, 제가 그래서 강조 많이 했던 거야. 요 아이는 형용사도 있고 뭐도 있다? 동사도 있는데 형용사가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많이 얘기했었잖아. 그쵸? 맞아요. 답은 A번인데 일부 학생이 D를 고르셨어요. 음, 어떤 분은 또 C를 고르시고. 여러분, securing 하면 안 돼요. 우리 secure가 형용사, 동사 다 됩니다. 동사일 땐 그리고 타동사고요. 형용사는 A번. 요렇게 골라야지. 저 ing 고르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허가되지 않은 액세스를 어, 예방하기 위해서 이 서류를 뭐다? 그렇죠. secure 안전하게 유지하세요. by ing 그것들을 암호화된 폴더에 보관함으로써.